로마서 8장은 성경에서 가장 잘 알려진 성경이고 성경에서 가장 사랑받는 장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어 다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데요. 8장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울이 성령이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은 곧 강조를 의미하는 것이죠. 성령은 8장에서만 무려 18번 언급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성령이 무엇을 하시는지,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할 뿐만 아니라 성령을 기준으로 하여서 사람을 두 부류의 사람으로 구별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 요소를 기준으로 삼아서 사람을 분류를 하죠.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재산 정도에 따라서 사람을 다이아몬드, 금, 은, 동, 수조로 분류하기도 하고요. 또 얼마나 많은 재산, 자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부자와 가난한 사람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차를 타는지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사람을 분류하기도 하고, 몇 평의 아파트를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역에 내가 살고 있는가를 따라서 사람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사람을 구별할 때 물질적인 세상의 가치, 그 가치관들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은 성령이 그 사람 안에 내주하느냐 아니면 내주하지 않느냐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성령이 내주한 사람을 가리켜서 영을 따르는 자, 그리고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서 육신을 따르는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보아야 할 점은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장 4절에서부터 바울이 육신과 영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대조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육신과 영을 대조하는 것은 바울 서신에서 많이 나타나고 특별히 로마서 말씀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육신과 영의 대조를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해석하고 받아들이게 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body, 몸과 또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영혼, 이 두 가지 대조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육신과 영을 대조하는 것은 질서와 통치에 관한 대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육신은 거듭나지 않은 인간의 본성을 가리킵니다. 이는 곧 죄와 사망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곧 옛 질서 아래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물론 바울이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을 때 모두가 이러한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매우 다양한 의미로 사용을 하는데요. 어떤 곳에서는 인류 전체를 가리킬 때 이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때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몸, body를 의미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인간을 제외한 피조세계 전체를 가리킬 때 육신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민족적인 이스라엘을 가리킬 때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처럼 영과 대조되는 상황에서는 거듭나지 않고 타락한 인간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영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육신과 반대의 개념으로서 죄와 사망에서 벗어난 사람을 의미합니다. 곧 의와 생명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 새로운 질서 아래에 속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의와 생명이 다스리는 새로운 시대에 속한 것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깨닫고 그것을 누리고 계십니까? 무지한 인간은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것과 의와 생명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것의 이 차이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비유하자면 생명이 없는 시체와 살아있는 사람 그 정도의 차이라고 할까요? 인간의 언어로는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차이가 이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이 있는 사람과 생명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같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4절의 말씀을 보시면 성령을 소유한 사람, 즉 영을 따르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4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지 않고. 여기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의 의미는 문자 그대로 율법에 순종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의 가장 극명한 차이점입니다. 육신에 속하지 않고 영에 속한 사람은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은 곧 반드시 밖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으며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지 아니면 성령이 있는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성령이 어떤 사람 안에 내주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 두 사이에서는 어떠한 연관성과 관련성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경험적으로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본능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교육의 질이 높아지거나 고등교육을 받고 물질의 풍요로움과 문명의 혜택을 아무리 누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반역하는 인간의 본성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인간의 잔혹함과 그 포악함은, 본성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두 차례의 세계대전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갈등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 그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있는 사람은 불가능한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놀라운 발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5절의 말씀이 핵심인데요. 우리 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무엇이 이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습니까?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 여기서 바울이 말한 생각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국어사전의 의미로서 사물을 헤아리고 판단하는 작용 또는 기억, 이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전인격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이 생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열중케 하는가의 문제, 우리를 몰고 가는 야망과 우리를 몰두시키는 관심사가 무엇인가의 문제, 어떻게 우리의 시간과 정력을 사용하는가의 문제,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고 몰두하는가의 문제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말로 번역된 책 중에 습관이 영성이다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제목의 원서를 보게 되면 정확한 번역은 아닌데요. 원서의 제목은 You are what you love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네가 당신이 사랑하는 그것이 곧 당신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욕망하고 사랑하는 그것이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결정한다는 의미인데요. 바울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이 이와 유사하다고 생각됩니다. 한 사람이 무엇에 생각하고 무엇에 몰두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지, 모든 자원을 쏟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육신을 따르는 사람인지 아니면 영을 따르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당연히 육신에 속한 일들만을 생각합니다. 불신자들은 육신의 일을 간혹 어쩌다가 한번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육신의 일만을 생각하고 사모하고 추구하고 골똘히 상상합니다. 오직 이 세상에 속한 것들에만 전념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 영적인 일에는 1도 관심이 없는 인생들입니다. 하나님 없이 정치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 없이 사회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 없이 문화에 전념하는 인생들입니다. 겉으로 보면 굉장히 멀쩡해 보입니다. 아니, 오히려 예수를 믿는 사람보다 더 멀쩡해 보입니다. 사회에 깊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부러워하는 그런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를 않죠. 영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살아있는 사람 같으나 완전히 죽은 사람입니다. 실상은 온갖 더럽고 추악한 생각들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없다면 예수를 믿기 이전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기 이전에 영적인 것들에 대한 생각이 눈꽃만큼이라도 있었습니까? 나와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들을 하나님과 관련하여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전혀 1도 없을 것입니다. 대신 무엇에 몰두하고 무엇에 전념합니까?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서 말을 했던 것처럼 육신의 일들에만 몰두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제가 대학교에 막 들어갔을 때의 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2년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처음에 대학교에 입학했던 곳은 신학교도 아니고 어떤 지방에 있는 작은 전문대였습니다. 그 전문대의 전자과에 제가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흔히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공돌이, 이제 공대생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공대의 특징이 무엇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 여자가 없습니다. 여자가 굉장히 희박한데요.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 제 클래스에, 제 학년에 정원이 60명이었습니다. 60명이었는데 그 중에 여자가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59명이나 되는 남탕, 그야말로 남탕이 제가 그때 학교에 다녔었던 때였는데요. 남자들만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이야기를 하는 주제가 약간은 좀 난잡해지게 되죠. 음담패설 그런 것들이 대화의 주류를 이루게 되는데요. 이때까지는 나이 제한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자유롭게 그냥 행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으니까 어디에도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모든 것들을 다 행했습니다. 술, 담배는 물론이고요. 문제는 성의 문제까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날은 몇 명의 학생들이 그 교실에서 모여가지고 3, 3, 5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남학생인데 어떤 여자와 술을 마셨고 그리고 클럽에도 갔고 그리고 이어서는 잠자리에까지 이어갔다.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서스럼없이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이야기를 듣는 주변에 있던 학생들이 네가 어떻게 그런 더럽고 추잡한 짓을 할 수 있었냐, 이렇게 핀잔을 두거나 훈계를 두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것을 동경하고 선망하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애거복걸하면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학교에 와서는 자기도 그렇게 똑같이 했다고 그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학생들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용돈을 모으거나 자기가 열심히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모은 아르바이트 돈으로 불법 유흥업소에 가는 그런 일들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하는 일들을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러한 일들과 그러한 생각들을 하는 것이 바로 육신을 따르는 자의 모습, 육신에 속한 일의 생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자는 다르죠. 그 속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사람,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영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일에 마음이나 뜻을 집중합니다. 우리의 이성뿐 아니라 감정과 의식까지 포함한 모든 인간의 움직임이 성령의 것들로 채워집니다. 그렇다면 영을 따르는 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생각들을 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많은 특징들이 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에서 말했던 육신의 일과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성령의 일이 있겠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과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화목의 길을 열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끊임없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성경을 끊임없이 보고 묵상하며 그리고 성경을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며, 그리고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영의 생각, 영을 따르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매우 다양하겠지만 제가 함께 고민하고 적용하고 생각해 볼 문제는 다른 중요한 요소인데요. 바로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이 시대에 순응하지 않고 저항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이 세대에 저항하는 것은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 세대에 순응하지 않고 저항하는 것이 영을 따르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내면에 있는 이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 그것만을 골똘히 생각을 합니다. 오직 성령이 거하셔서 그 마음이 새롭게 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세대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의미로서의 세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보통 다음 세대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어떤 연령층을 나누는 구별하는 의미로서의 우리가 세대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바울이 말한 세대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이는 곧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옛시대, 바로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신자가 옛시대에 속하지 않고 의와 생명의 지배 아래 있는 새로운 시대에 있다는 것은 어떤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죠. 여전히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이 땅 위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 세상, 이 시대의 흐름과 사조, 가치관에 우리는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무슨 의미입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살아가는 그 시대의 사상과 가치관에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공기를 우리가 자연스럽게 마시고 호흡을 하는 것처럼 그 시대의 가치관과 사상을 호흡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모든 사람은 그 시대의 사상과 가치관의 결과로 만들어집니다. 바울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할 때 본받다라는 동사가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공기가 차갑고 쌀쌀한 바람이 불어올 때 여러분들 무엇이 생각나시죠? 우리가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포장마차가 보이면 자주 볼 수 있는 붕어빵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사실 붕어빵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저 붕어빵 기계 그 틀이 있으면 거기에 밀가루 반죽을 붓고 그리고 팥과 슈크림, 그리고 심지어 제가 어렸을 때에는 피자 붕어빵도 있었는데요. 이런 다양한 앙꼬를 넣은 다음에 다시 밀가루 반죽을 붓고 시간마다 이 붕어빵 기계 틀을 뒤집으면 몇 분 뒤에 맛있고 따끈따끈한 붕어빵이 만들어집니다. 요즘은 3개에 1,000원 이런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던데요. 중요한 것은 각각 붕어빵 기계에서 만들어지는 붕어빵의 크기가 다를 수는 있지만 모든 붕어빵이 어떻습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나오고 똑같은 맛을 냅니다. 이것처럼 그 시대의 흐름과 가치관을 마시는 사람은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시대의 아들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죠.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그 세대의 흐름에 저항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순응하며 온몸으로 그 세대의 흐름에 몸을 맡겨버립니다. 마치 순풍에 돛을 단 배처럼 시대의 정신과 가치관이라는 순풍에 몸을 맡겨버립니다. 왜냐하면 시대의 정신과 가치관이 육신의 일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다. 자기의 욕망을 만족시키기를 원하는 육체의 일과 시대의 흐름이 일치하기 때문에 그대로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에베소서 2장 1절로 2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하지만 영을 따르는 사람은 다릅니다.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기의 욕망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사람이기에 반드시 저항을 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을 따르는 사람은 반드시 이 시대의 정신과 가치관과 사상에 저항을 합니다. 그 안에 생명의 성령이 있고 이 성령이 반드시 영의 일에 몰두하게 만들고 거기에 시간과 모든 자원을 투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만약 저항하지 않는다면 성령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무릇 성령의 사람이라면 시대에 저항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어떤 사회입니까? 딱 잘라서 정의를 내리기가 힘들 만큼 우리 사회는 굉장히 다원화가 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모든 경계선이 무너진 세상입니다.
절대적 가치도 없고 절대적 진리도 없다고 믿는 속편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을 믿어도 구원받고 이웃에게 어떠한 피해만 끼치지를 않는다면 어떻게 사든 그것은 그 사람의 자유다라고 주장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만이 진리이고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어리석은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간이 생명의 신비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생명의 창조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람의 가치도 그 사람의 어떤 됨됨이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연봉과 재산과 몇 평의 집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평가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시대의 흐름과 사조가 우리 사회에서 전방위적으로 우리에게 밀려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영화나 드라마는 말할 것도 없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책, 그리고 심지어 20초 남짓한 텔레비에서 나오는 광고에까지도 이 시대의 정신은 그대로 깃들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옛날 휴대폰 광고 중에 가수 비, 이제 그러니까 본명은 정지훈이죠. 가수 비와 배우 장동건이 출연한 휴대폰 광고가 있습니다. 정확한 연도는 한 10년 내지 12년 정도 전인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배우 장동건이 그 광고 안에서 해외 어떤 유명한 시상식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갔다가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트로피를 받고 그 위에서 시상 소감을 말하는 순간에 시상 소감을 말하지 않고 광고에서 이런 노래, 주문 같은 것들을 했습니다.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요. 와사카둘라 메시카둘라 비비디 바비디부, 이렇게 장동건이 외쳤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생각대로 티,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대로 티라는 그 휴대폰 회사의 로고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이 비비디 바비디 부라는 의미가 약간 주술이란다. 주문, 어떤 마법과도 같은 의미인 그건데요. 무슨 의미냐 하면 네가 생각하는 그대로, 네가 꿈꾸고 네가 상상하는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주문입니다. 기독교와 성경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것이죠. 그리고 드라마 제목도 무슨 네 멋대로 해라, 예능의 어떤 한 프로그램에서의 주제도 네 멋대로 살아가라, 이러한 제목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그대로 시대의 어떤 흐름이 TV 속에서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도 방영하고 있는 1박 2일이라는 재밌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죠.
이게 처음 방영했을 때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략 한 지금으로부터 13년 내지 15년 전에 이 1박 2일이 제일 처음으로 방영을 했을 때 이 프로그램에서 한 재미있는 유행어를 만들었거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도 있겠지만 1박 2일 하면 이제 무슨 복불복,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것인데, 복불복이라고 외치면서 한 가지 슬로건을 그들이 이야기를 하죠. 나만 아니면 돼. 이게 그 당시 굉장한 유행어였습니다. 그런데 이 유행어 속에 시대의 흐름이 그대로 깃들어 있죠. 다른 사람이 어떤 피해를 받든지 나는 상관없고 나만 그 피해를 받지 않으면 된다는 지독한 이기주의와 자기중심주의가 그 안에 깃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흐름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있다면 나도 모르게 거기에 휩쓸려 가게 됩니다. 요즘 얼마나 좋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휴대폰을 열고 버튼 몇 번만을 누르면 온갖 정보가 홍수같이 쏟아지는 세상입니다. 유튜브와 SNS에 접속해서 동영상을 보면 재미있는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동영상 하나만을 보고 자야지 하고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동영상을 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알고리즘에 이끌려가지고 15분을 보다가 자야지 했던 게 어느덧 1시간, 2시간, 3시간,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덧 자정을 훌쩍 넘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시간을 낭비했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상 속에 있던 그 내용들이 내 머릿속에 주입되어서 자기도 모르게 그 단어들이 어느덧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의 흐름은 그렇게 굉장히 교묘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무는 영을 따라 살아가며 영의 일을 생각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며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보다 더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이 일을 결코 하찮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미래의 운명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사람의 그 마지막은 사망입니다. 당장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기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떵떵거리면서 그렇게 살아가지만 마지막은 결국 비참한 죽음입니다. 반면 영을 따르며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생명과 평안이 그 마지막입니다. 비록 영의 생각을 하며 이 세상은 이 시대의 흐름에 순응하지 않다가 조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대학교 때 이성과 잠자리를 가지지 않으면, 죄송합니다만 병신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술 마시는 자리에서 술을 거부하면 마찬가지로 엄청난 조롱과 비하의 말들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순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육신의 생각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하고 추구해야 하는 것은 성령이지 않겠습니까? 성령을 더욱 사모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우리가 간절히 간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성령 충만, 우리 교회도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대에 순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일을 생각하며 성령을 따라 걸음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성령을 따라 영의 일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복된 일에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